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성도님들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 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내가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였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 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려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에 엎드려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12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같이 읽습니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읽기 싫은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책 읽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무슨 책을 좋아하느냐면 만화책과 소설책을 참 좋아합니다. 장르는 무협지나 판타지를 참 좋아하는데요. 많이 볼 땐 하루에 2권씩 또 읽었었던 것 같습니다. 장풍을 쏘고 막 하늘을 날아다니고 마법을 쓰고 막 이런 거요. 얼마나 재미가 있었는지 책을 쓱쓱 이렇게 읽다 보면 한 권이 뚝딱 넘어가더라고요. 요즘에도 쉬는 날이 되면 아내에게 허락을 받고 혼자 책방에 가서 이렇게 소설책을 보고 오기도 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성경책을 읽을 때면 이 소설책을 읽을 때처럼 쓱쓱 넘어가지가 않더라고요. 목사가 성경책을 재미있고 신나게 쓱쓱 넘겨가며 이렇게 읽어야 할 텐데 아무리 성경책을 읽어도 그렇게 넘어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QI8가 참 좋습니다. 그렇죠? 강제로 이렇게 들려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들리니까 읽어지게 되는 거죠. 성도님들께서는 QI8을 통해서 1년에 1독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laughs> 그런데 이렇게 잘 읽어지지 않은 성경책에 오늘 본문과 같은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으면 참 더 읽고 싶지 않은 그런 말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꼭 기록되어져 있어야 됐을까? 유다와 다말 이야기, 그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것보다 더 끔찍한 내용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분명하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의 뒷부분에 이렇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삼손 이후의 연대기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 말씀은 가나안에 들어가 여호수아가 죽고 얼마 있지 않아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빨리 타락의 길을 가게 되었는지, 그들이 가나안화가 얼마나 빨리 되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들은 우상숭배가 만연한 가나안 땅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심판하는 도구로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점령해 나아갔죠. 그 땅을 거룩한 땅으로, 하나님의 땅으로 변화시켜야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면 반대로 그들이 가나안화 되었습니다. 거룩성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의 사명 또한 잃어버린 것이죠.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죄가 얼마나 빨리 사람들을 물들이는지, 죄가 얼마나 빨리 전염이 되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한 것이죠. 말씀에 오늘 레위인이 등장합니다. 근데 17장 말씀에도 한 가정의 타락을 보여주면서 레위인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지난주, 지지난주 말씀이에요. 근데 말씀에는 그 레위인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8장 30절 말씀을 보면 나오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단 자손이 자기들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미가의 제사장이 되었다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된 사람 레위인이 있었습니다. 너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될래? 아니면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될래? 라고 물어봤을 때 더 높은 지위와 더 많은 돈을 갖기 위해서 단지파의 제사장이 된 사람이 누구라고요? 모세의 손자 게르솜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의 손자가 가나안 땅에서 한 세대가 다 끝나기도 전에 이미 타락해 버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만 멀리하면, 우리의 눈이 잠시 세상을 바라본다면 그것이 잠깐일 수는 있지만 그 순간에 죄는 우리를 잠식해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에 물들어서 멸망의 길로 가고 마는 것이죠. 죄는 그렇게 빨리 우리를 문드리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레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에 레위인에게 첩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첩. 첩 문화는 이방 문화거든요. 성경을 읽어보면 아브라함도 첩이 있고요, 모세도 첩이 있습니다. 그렇죠? 야곱도 첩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성경에서 이 첩 문화가 당연한 것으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시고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꾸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서 첩을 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명백한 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레위인이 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레위인이 뭐 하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들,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제사를 드리며 누구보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존재들인데 그런 레위인들이 첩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앞에 말씀에 미가 가정을 통해서 한 가정의 타락을 보여주었다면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전체의 타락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첩이 집을 나가버립니다. 우리가 2절 말씀을 한번 보면요, 첩이 행음해서 남편을 떠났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 단어의 또 다른 의미는 화가 났다, 화를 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편의 어떠한 행동이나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서 이 첩이 화를 내고 친정으로 가버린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성경에 행음이라고 되어 있으면 행음한 거지 왜 목사님 마음대로 해석하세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화가 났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대에 결혼한 여자가 남편의 허락 없이 집을 나가는 것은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음했다면 율법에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되죠? 돌에 맞아 죽어야 하거든요. 레위인이 첩을 데리러 갔을 때 그 여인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돌로 때려 죽였어야 한단 말이죠.
첩의 아버지도 자기의 딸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돌로 때려 죽이는 것에 앞장섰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첩이지만 내 아내가 집을 나갔는데 4개월 동안 방치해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내를 정말 사랑한다면 즉시 찾으러 가야 할 텐데 그만큼 이 아내에 대한 마음이 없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사랑하지도 않는데 첩으로 드린다는 것은 결국 무엇을 말하냐면 쾌락을 위해서, 욕심을 위해서 첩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그렇게 살아가다가 어느 순간 다시 그 첩이 필요해지니까 첩을 생각하게 되었고 그 집에 방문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그 일들을 버렸다라는 것이죠. 결혼이라는 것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나의 필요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아들이 너무나 귀해서 우리 아들이 3대 독자니까 너 우리 아들의 뒷바라지를 해야 돼 라며 며느리를 찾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딸도 그 집의 3대 독녀일 수 있습니다. 욕심을 위해서 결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둘이 한 몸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기 위해서 서로에게 배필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알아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레위인마저도 타락하여서 죄를 짓고 있는 모습, 이 모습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목회자들 또한 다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또한 보여줍니다. 종교 지도자가 타락하면 성도들은 더욱더 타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를 위해서 그리고 한국 땅의 목회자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목회자들이 바로 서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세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레위 사람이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여인이 그 레위 사람을 집으로 인도해냈죠. 그리고 그의 아버지는 사위를 반갑게 맞이하고 기뻐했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내 딸이 음행을 해서 정말 미안해서 이 제사장을 반갑게 맞이하고 기뻐한 것이 아니라 손님 접대를 제대로 한 것이죠. 그리고 이 사위를 다섯째 날까지 머물도록 대접했습니다. 이 레위인은 머물고 머물다가 결국 장인의 말을 뒤로하고 우물쭈물하다가 결국 저녁에 떠나게 되죠. 10절 말씀을 보면요, 레위 사람은 베들레헴을 떠나서 여부스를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부스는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예루살렘. 아직 예루살렘을 정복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었습니다. 지도를 잠깐 볼까요?
근데 지도를 보시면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곳에 보이시나요? 잘? 제일 밑에가 베들레헴이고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이고 그 가운데 네모 친 데가 기브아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에브라임이라고 크게 되어 있었죠. 이 제사장은 에브라임 산지에 살았었고요. 첩은 베들레헴에 있었습니다. 그죠? 베들레헴에서 올라가는 길에 예루살렘 여부스가 있고요. 여부스에서 좀 더 가야 기브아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늦은 시간에 길을 떠났기 때문에 이 하인이 밤을 대비해서 주인에게 우리 여부스에서 하루 묵다 갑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레위 사람이 거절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이 성읍에 가는 것보다 조금 더 멀지만 이스라엘 동족이 사는 기브아에서 좀 우리가 밤을 보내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자기들을 환대하지 않을 이방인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환대해줄 동족 있는 곳으로 가야 한다라고 말하고 더 멀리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이방인들과 함께하지 않은 유대인이었죠. 또 레위인이었어요. 레위인은 이방인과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부정해지니까요. 그런데 이 레위인의 모습이 어떤가요? 이방인의 풍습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 이방인들처럼 삶을 살아가면서도 자기는 이방인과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신앙 수준이고 그들의 삶이었던 것이죠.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라는 것, 이런 모습 아닌가요? 이 레위인의 판단이 맞았을까요? 우리 이방인에게 가지 말자. 그럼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거야. 우리 동족에게 가자. 정말 이방인보다 우리 동족이 더 나을까요? 오늘 말씀 19절을 시작할 때 이렇게 말하거든요. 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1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의 이야기의 결론이 결코 좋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미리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씀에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에 도착해서 밤이 되었죠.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브아에 가서 아멘. 성읍의 넓은 거리라는 곳, 넓은 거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성문 안쪽에 광장을 이야기합니다. 광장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잖아요. 그리고 장사하는 곳이잖아요. 사람들의 눈에 잘 띄는 곳에 이 사람들이 앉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를 맞이해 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왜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외부인이잖아요. 같은 지파 사람도 아니잖아요. 생판 모르는 사람을 집으로 들이는 것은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 너가 거기 앉아있지만 나는 너를 대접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 시대의 풍습과 말씀을 보면 그들의 잘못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시대의 중동 지역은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관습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손님을 대접했는데 그 대접한 자가 누구였어요? 천사였잖아요. 그래서 이삭을 낳을 것이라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유목민들은 나그네를 만나면 환대하고 아까 장인이 레위인을 이렇게 대접했던 것처럼 그 유목민들은 대접할 사람들을 잡아놓고 못 가게 계속해서 대접을 해준다고 해요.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 집에 들이고 머물게 하는 것이 그들의 관습이었다는 거예요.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돌보는 것은 율법의 명령이었습니다. 신명기 10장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아멘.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환대하고 사랑하고 나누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브온에 사는 베냐민 사람들은 나그네에게 관심이 없었고 오히려 타지에서 살다가 정착한 노인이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말씀을 보면 이 노인도 나그네로서 이곳에 와서 이곳에 정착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런 모습 속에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거지를 대접하기는커녕 그 밥그릇을 깨지 않은 것에 감사하라고 하는 그런 세상 같습니다. 내가 손해되는 일을 하지 않으려는 시대이죠. 내가 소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고통은 신경 쓰지도 않는 시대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공무원 시험장에서 응시생이 시험을 보다가 심장마비로 쓰러졌는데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시험 문제를 풀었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에게 손해되는 일이라면 하지 않으려는 그런 세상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사랑을 베풀고 사는 그것이 우리의 목적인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해서 구원받았고 은혜를 누리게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랑을 나타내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황금률이라고 부르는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은 너희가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더 큰 복을 받으려면 너희도 그렇게 대접해 라고 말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교회가 자선사업을 하면서 모든 걸 다 풀어줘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과 은혜 때문에 너무나 감사해서 그것을 베풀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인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선으로 대하는 것, 예의 있게 대하는 것, 누구를 만나도 따뜻하게 대해줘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직장에서, 우리가 속한 가정에서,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에게 친절하고 예의 있고 선한 모습으로 대하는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성도들의 삶입니다. 우리 이어서 20절 말씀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노인은 레위인에게 거리에서 유숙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곳에 살면서 이곳의 분위기가 어떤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밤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레위인은 노인의 집에서 초대받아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분위기를 깨버리는 일이 등장하죠. 기브아에 사는 불량배들이 그 집에 찾아와서 손님을 끌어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레위 사람과 성적인 관계를 가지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 모습을 우리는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어디서 봤을까요? 창세기에서 봤었습니다. 창세기 말씀 소돔과 고모라에서 롯의 집에 천사들이 찾아왔을 때 소돔 사람들이 찾아와서는 했던 일입니다. 결국 소돔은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와 똑같은 일이 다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 일이 벌어지고 있는 장소가 어디냐라는 것입니다. 지금 어디서 벌어지고 있나요? 기브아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방 지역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타락한 소돔에서 벌어진 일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서 이런 악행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고 그 은혜를 경험하였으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하나님이 자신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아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무시하고 잃어버리고 이 일을 벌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습은 이방인과 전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방인과 이스라엘 사람 중에 누가 더 하나님 백성이라고 여겨질까요? 누가 우상숭배하는 이방인일까요? 구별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나마 노인은 악한 일을 막으려고 하죠. 그러면서 룻이 했던 일과 똑같은 일을 하려고 합니다. 소돔에서 일어난 일을 다시 한번 재현하려고 하고 있죠.
23절과 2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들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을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노인은 악을 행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망령된 일을 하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딸과 레위 사람의 첩을 대신 내어주려고 합니다. 노인이 이렇게 말하죠. 너희 눈에 좋을 대로 행하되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와 같은 말씀에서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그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노인과 레위인에게도 해당되는 말입니다. 여자를 남자의 소유물, 재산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악을 막으려고 하면서 또 다른 악을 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노인의 이런 요청에도 불량배들은 말을 듣지 않죠. 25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했다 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더 설명하기가 어렵고 불편한 장면이죠. 정말 읽고 싶지 않아지는 말씀입니다. 자신의 첩, 베들레헴까지 찾아가서 데려온 자신의 아내를 필요에 따라서 다시 또 버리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다음날 레위인의 반응이죠. 27절과 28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의 주인이 일찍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에 엎드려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으로 돌아가서. 아내가 자신을 대신해서 불량배에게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반응도 없이 잠을 자고 일어나서 문 앞에 쓰러져 있는 여인을 바라보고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자라고 말합니다. 정말 매정하지 않은가요? 정말로 필요한 곳에 쓰이고 버림받는 여인의 모습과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나요? 또 자신의 쓰임을 위해서 여자의 시체를 가지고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토막을 내서 각 지파에 보내죠. 자신의 복수를 위해서 이 여인을 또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좋을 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은 화가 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얼마나 잔인하고 추악하고 비인간적인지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이렇게 말하거든요. 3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런 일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 발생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선택된 백성이라고 말하는 그들이 이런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인 레위인도 죄악의 그 길에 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이 더 맞지 않을까요? 그들이 거룩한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별된 삶을 살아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도 끝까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라. 그러면 너에게 축복이 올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나안 땅의 이방인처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스라엘과 다를까요? 그들은 특별히 더 선택받았으니까, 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렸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켜야 하고, 우리는 나중에 부름받았으니까, 우리는 이방인들이니까 조금 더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더 귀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의 백성이고 누구의 자녀이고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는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늘나라에 소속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고 있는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혹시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존재를 숨기고 살면서 때에 따라서 우리의 신분을 바꾸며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오늘은 성도이고 내일은 성도일 수도 있는 존재가 아닌가요? 우리의 정체는 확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늘나라에 속한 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구별된 삶을 살아간다고 할 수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나의 생각과 내가 추구하는 것과 내가 바라보는 것들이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라는 것은 그들이 우리를 바라봤을 때 인정해 주어야 그것이 다르다라는 것이 가능한 것이거든요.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라고 그냥 이 소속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그래서 우리랑 달라라고 인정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르게 살지 않으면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가치와 내가 누구인지를 세상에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면 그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와 어울리는 삶이 따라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서 가나안 백성으로서 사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서도 약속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로 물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정말로 읽기 싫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너희가 누구의 백성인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라고 우리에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아직 버리지 못한 것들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으로 다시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분명히 알고 세상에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